네, 무슨 일이 있을 것처럼 다들 자리에 앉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 오늘 굉장히 날이 좋더라고요. 봄 기운이 굉장히 완연했는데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뮤지컬 스웨그에이지 외쳐 조선이여 내일 2월 28일 70회 공연을 마지막으로 이제 이 토월극장에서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 될 텐데요. 자, 오늘은 하루 전날입니다. 근데 다른 배우들보다 하루 전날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된 배우들이 있어서 그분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우리 십주역의 이경수 배우 그리고 단역의 양희준 배우 두 분의 간단한 소개와 그리고 여러분들께 마지막 공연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이렇게 또 자리를 메꿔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외쳐조선이 또 자랑스러운 공연입니다. 아시다시피 작품상도 받고, 예, 창작으로 이렇게 작품상을 받는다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저도 처음 겪는 일이었고, 그래서 저희 카톡방에서 정말 난리가 났었던 기억이 납니다. 출연 때부터 이렇게 그 험난한 연습 과정 속에서 모두가 이렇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런 어떤 기억들이 싹 스쳐 지나가서 모두가 참 매우 좋아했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일이 언제 있을지 장담을 못하겠죠. 그래서 아무튼 그 뒤에 있는 옆에 있는 우리 골빈당을 비롯한 모든 친구들께 투덜이 형의 모든 걸 다 받아줘서 고맙다고 꼭 얘기를 하고 싶고, 모든 스태프분들, 예, 그리고 가장 감사드리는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송혜선님, 권효진님을 비롯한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을 텐데 그분들에게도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공연이 이제 내일 한 번 더 남았죠. 내일은 저보다 더 어마무시한 이창용이라는 같은 옷을 입고 또 등장을 할 겁니다. 여러분 그 친구의 마지막 무대도 기대를 해주시고, 예. <laughs> 공연은 귀한 겁니다. 연기도 귀한 겁니다. 저도 이 공연을 통해서 한 단계 성장한 것 같아서 기쁘고 행복합니다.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1순위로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배우분들, 스태프 여러분들, 창작진 그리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까지 저희가 할 수 있었던 건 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귀하신 분들 덕인 것 같습니다. 이 옷을 입은 지 오래된 것 같습니다. 직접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옷들이 설명을 신발과 함께 이제 다 낡았어요. 입을 수가 없습니다. 신을 수도 없고요. 언제 다시 또 여러분들을 이 작품으로 찾아뵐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조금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 앞은 아무도 모르지만 그래서 더 마음에 담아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이 자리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내일 아직 소중한 공연이 단일에 더 남았으니까 많은 분들 끝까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는 뮤지컬 배우 양희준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네, 부끄러움은 그대들의 몫이고 이제 진행을 하셔야죠.
자, 이렇게 소중한 만 백성들이 모인 좋은 날 다 같이 신명나게 놀아보세요.